사순절의 마지막 주간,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간입니다. 그 주간을 시작하는 첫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해서 오늘 종려주일을 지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삼 년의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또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세 번을 말씀하셨습니다. 사역의 마지막 후반기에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은 예고하신 대로 이제 때가 되어서 예루살렘에 올라갈 준비를 하시고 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십니다. 그 여정이 거의 끝나가고 예루살렘에 가까이 다가왔을 때 예수님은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감람산 벳바게라고 하는 곳으로 올라갑니다. 예, 감람산은 예루살렘 성에서 바로 동쪽에 위치해 있는 해발 칠백팔십 미터의 높이의 산입니다. 이 감람산은 예루살렘보다 해발이 칠십 미터 정도 높은 곳으로 동쪽에 위치하고 남북으로 뻗어 있고요. 우리가 잘 아는 겟세마네 동산이 바로 이 감람산 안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 입성을 위해 구체적인 준비를 하십니다. 뭐 대단한 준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무 준비 없이 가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준비에 대한 말씀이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화면에 준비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감람산 벳바게의 그 높은 곳에 오르셔서 두 명의 익명의 제자들, 무명의 제자들을 부르셔서 저 건너편 마을로 보내십니다. 예, 보내시면서 나귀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볼 텐데 그것을 끌고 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내용을 보면 어, 나귀 어미와 성장한 나귀를, 나귀를 끌고 왔는지 나귀 새끼를 끌고 왔는지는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병행 구절인 마가복음 십일 장과 누가복음 십구 장을 보면 어, 어린 나귀 새끼가 매어 있을 것이고 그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는 것을 볼 때에 나귀 새끼임이 예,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오래전부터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입성을 세 번이나 예고하셨고 또 그 입성을 실행하십니다. 그리고 그 입성을 하시기 위해서 구체적인 질문을, 계획을 세우셨죠. 바로 그 계획이 지금 제가 소개했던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을 하시면서 왜 이러한 계획을 세우셨을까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 예루살렘 입성의 목적입니다. 그 바로 그 목적은 바로 그 다음 절인 사 절과 오 절에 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이 선지자는 구약의 소선지자인 스가랴입니다. 학개와 함께 동시대에 있었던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성취하려고 오늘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시온 딸이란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예루살렘들에게, 이스라엘에게 말합니다. 내 왕이 임하나니. 무엇이 임한다고요? 왕이 임하나니. 기억해야 될 단어입니다. 내 왕이 네게 임하는데 그 왕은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마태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있는 이 스가랴서의 말씀을 인용해 예루살렘 입성의 목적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성취하실 뿐만 아니라 그 목적을 얘기하는데 그 목적의 하나는 바로 입성하시는 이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그들의 왕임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또 하나는 그 왕의 통치는 겸손하여 겸손하여 평화와 그리고 섬김의 통치임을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입성하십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길에 펴고, 그리고 주위에 있었던 종려나무가 많은데요. 사실은 그 남쪽에 지방에 여리고가 있는데 여리고를 가보면 그 입구에 퍼레이드를 하듯이 종려나무들이 심겨져 있습니다. 그 종려나무의 가지를 꺾어서, 오늘은 종려나무라는 얘기는 없지만 그 가지를 꺾어서 길에 폈습니다. 블루카펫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을 일명 오래전부터 종려주일이라고 일컫는 것입니다. 이러한 옷과 나뭇가지를 깔아주는 것은 왕이 등극할 때 행해지던 관습이었습니다. 특히 종려나무는 승리의 상징으로 주로 왕이 지나가는 길에 펴놓거나 손에 들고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앞뒤에 서서 행진을 하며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며 호산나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렬들이, 행렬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자 온 성이 소동하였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입성을 비록 초라하게 보이지만 승리의 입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영어로 Triumphal Entry라고 합니다. 승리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Triumphal Entry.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는 왕의 모습으로 오십니다. 그 모습은 백마를 탄 왕의 모습은 아니었지만 멍에를 매는 나귀 새끼를 타고 낮고 비천한 모습이지만 의식적으로 스가랴의 말씀을 성취하면서 자신이 왕으로 입성하고 있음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삼 년 동안 자신이 메시아, 그의 헬라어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히브리어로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비밀로 여기셨습니다. 이것을 메시아적 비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죠. 기억하시죠? 기억하세요? 안 하세요? 하시죠. 왜 그랬을까요? 자신이 분명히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임에도 불구하고 왜 제자들에게는 그, 그 전까지는 삼 년 동안에는 왜 비밀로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몰이해라고 합니다. 몰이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대화를 할 때 어, 뭔가를 오해를 어, 풀고 얘기를 해주고 진실을 얘기해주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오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생각을 바꾸고 싶지 않을 때는 내가 아무리 정말 말하고 싶을지라도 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말해도 상대방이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신신당부하신 이유는 그들이 메시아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오해하고 있었냐면 당시에 로마의 압제에서 그 로마의 압제를 타도하고 로마의 박해로부터 해방을 시켜 유대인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릴 유대인의 왕이 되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 상이었던 거죠. 이렇게 생각했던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가 가롯 유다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면서 일주일 동안 가롯 유다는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메시아, 분명히 예수님이 메시아이긴 하신데 예수님이 오신 메시아가 아니라 자신이 생각하는 메시아, 자신이 원했던 메시아, 그래서 로마의 압제를 벗어나 해방시키려고 했던 메시아가 아님이 확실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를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을 입성을 계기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공개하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닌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입니까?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고난받는 왕, 고난받는 메시아죠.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죽으심으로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인류를 구원하신 왕으로 오늘 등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 예루살렘의 입성을 통해서 꼭 점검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방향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의 방향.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자신이 메시아이신 것을 숨기신 것은 사람들이 잘못된 메시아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잘못된 믿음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기까지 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로마의 압제에서부터 우리를 해방하고 우리를 새로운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예수님이 그 나라의 왕이 되어주기를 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소망하는 신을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우리는 믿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분이 원하는 대로 우리는 믿어야 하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소망하는 것을 믿는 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오늘 백성들은 자신이 원하는 메시아, 자신이 바라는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잘못된 신관이 결국 잘못된 믿음으로 이끌었습니다. 바른 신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수백 명의 성도들이 있고 한국 교회도 천만 명에 가까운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다니고 기독교라고 생각하는 성도들 가운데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진정한 메시아상을, 메시아상을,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전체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도리어 여기에 따랐던 사람들, 가룟 유다처럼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메시아상을 가지고 따르는 사람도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 중에는 뜨거움이 없는 미지근한 사람도 있겠지만 도리어 반대로 열정적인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예루살렘 입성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믿는 신앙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신앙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예루살렘 입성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의 자세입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믿음의 자세. 믿음의 방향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믿음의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프로세스, 과정은 더욱 중요합니다. 스가랴의 예언처럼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겸손하셨습니다. 그분은 겸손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분은 겸손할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누구의 눈치를 보실 분이 아닙니다. 스스로 자존하신 분이고 영원하신 분이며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겸손하여 오늘 나귀를 타고 오셨습니다. 그것도 멍에를 매는 나귀 새끼를 비척 비척하며 타셨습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저 높은 하늘에서 이 낮고 낮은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그분은 겸손하여 짐승이 사는 마구간에 탄생하셨습니다. 그분은 겸손하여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그분은 겸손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로 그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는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이시죠. 근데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낮추시고 비하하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처럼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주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목적에 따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나라를 위해 그 나라를 어떤 힘과 권세로 완력으로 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억압으로 세우지 않으셨습니다. 겸손으로 세워가고 섬김으로 이루어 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세워가고 있습니까? 어떤 자세로 세워가고 있습니까? 우월감과 그리고 교만함으로 세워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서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전 여러분들에게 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에 있는 한 절만을 달달 외웁니다. 그리고 안 믿는 넌 크리스찬들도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영화를 가끔 보다 보면 이러한 글귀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정말 권합니다. 이십팔 절만 좋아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고 그 해답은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 어떻게 가서 쉼을 얻을 수 있는지 그 해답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시온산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나아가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야 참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쉼이라고 하는 단어는 말 그대로 쉼표입니다. 수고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고 있지만 평안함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에는 평안함, 이 세상에 수고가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평안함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은 이 본문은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 구약 성경을 열심히 달달 외우고 지키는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는 열심히 참된 평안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읽고 외우고 암송하고 그리고 지켰지만 그들에게는 참된 평안이 없었습니다. 수고만 있었던 것이죠. 진정한 쉼은 그것을 율법을 지킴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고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움으로 얻게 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따라가면서 힘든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인간의 마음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겸손한 자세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 주님은 이 세상의 세상에서의 마지막 한 주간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는 순간까지도 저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끝까지 겸손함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셨습니다. 우리도 끝까지 겸손한 자세로 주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어거스틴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삶의 덕목은 무엇인가? 첫째, 겸손이다. 두 번째 무엇입니까? 겸손이다. 셋째, 또 겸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예루살렘 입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바른 메시아관을 갖고 그리고 바른 겸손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